그 왕코 치면 돼.
저쪽으로 힘을 줘야지. 이렇게 줘야지 저쪽 거기에 근처가 시내로 없으면 못
야야, 왜 글로 가냐?
뭘 또 반대로 쳤어?
이거 다 계산했어. 계산했다고.
어이가 없네, 어이가 없어. 아, 씨.
잘 쳤어.
아, 뭐 이렇게 후루꾸가 난무를 해.
이게 시내로가 안 나와.
어우,
이야, 뭐 두 개, 뭐 이게 다 난리가 났다.
어디? 오, 1등이네.
그래서 이렇게 붙어있는 상황에서는 누르고 안 치면은 쫑이야.
오, 야, 야, 야.
세 개.
세 개야? 그럼 다마 또 몰려다니는데?
카운트다운이야.
큰일 났네.
아이씨, 이게 뭐 얼마, 그게 몇 개 쳤다.
큰일 났네.
야야야야야. 그래, 쫓아가자. 패트리어트. 패트리어트야, 이거.
그게 맞으면 되는 거야?
됐지? 칠 준비돼 있지? 세 개만 낼게, 내가.
그때 이렇게 껐다 맞추는 거야?